오늘의 큐티 말씀은 민수기 삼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에 아론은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을 낳았는데 그 자식들로 하나님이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해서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드리다가 하나님 앞에 죽게 되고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아론 앞에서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됩니다. 레위인을 이스라엘 모든 자를 대신하여 대신하게 하고 처음 태어난 자가 하나님의 것인 이유는 애굽에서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사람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기 때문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 개월 이상 된 레위 사람의 개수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론의 자손으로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기 위해 거룩하게 구별한 뒤 위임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대신하여 레위 지파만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과 사람으로 하지 않으면 죽게 되는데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이것은 약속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세워가기 위해서 전체를 대표해서 소수를 지정하고 준비시키신 뒤 일을 맡기십니다. 아무리 큰 일이라도 이렇게 다수를 대신하는 소수로 소수를 지정하여 준비시키시면, 준비시켜서 일을 이루어 가게 된다면 아무리 큰 일이라도 잘 이루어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어, 소수를 대표하는 그 중간자의 대표 또한 예수님이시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하나님과의 그런 관계를 더욱더, 어, 균형 있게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서 아론의 자손을 준비시키시고 그 방법과, 어, 해야 할 일들을 지정해 주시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시는 것은 하나님과 잘 관계를 맺어가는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그런 일들은 지키지 못할 일도 아니고 너무나도 큰 일도 아닌 아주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일이라는 것을 볼 때 그 일들만 제대로 잘 지킨다면 뭐 하나님과 관계가 더욱더 견고해질 수 있음으로 인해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서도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도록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지 더 가까이 다가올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볼 때 그것을 다른 무엇보다 이제 어떤 다른 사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주심을 볼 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런 주님의 가까이 다가오심에 오늘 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런 매일의 동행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더욱 알고 주님과 더욱 깊이 있는 관계에 맺어가며 주님 닮은 성품으로 주님과 주님 안에서 융화되어지는 삶을 오늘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이끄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